예, 2부에서 처음 또 우리 또 유기견과 함께 또 고맙습니다. 예. 저도 이 노래 세 곡을 이번에 2부에서 부른 노래 전부 다 성공시킨 것 같네요. 아까는 옷도 안 입고 나오고 <laughs> 예, 이렇게 준비하느라고 정신도 없었죠. 마치 우리 민성욱 가수가 와가지고 또 이렇게 MC를 좀 봐주고 하니까 저한테 엄청난 힘이 되고 도움이 많이 돼요. 또 거기다가 말이지 좀 염치 없지만 아니, 자기 가수들 데리고 와갖고 또 성금까지 꼽질 않아나. 아니, 저런 분이 계속 매일같이 내 옆에 있으면 좋겠어. <laughs> 예, 저도 이렇게 성금 모으고 많이 힘이 나는 것도 그렇습니다. 사실 성금 모아가지고 봉사활동 댕겨요. 그분들한테 뭐 얼마 모은다고 갖다 주겠습니까?
자, 저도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활동하면서 씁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야, 우리 저 중앙 가수 못지않은 가수 세 분까지 왔잖아요.
고맙습니다. 아이, 그렇군요. 예, 예.
네네.
자, 그럼 알겠습니다.
부산 최고의 가수를 모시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뒤에 계셨구나. 자, 그 두 분의 노래 솜씨는 잠시 후에 애기라다 듣기로 하고 우리 까미부터 먼저 또 우리 같이 노는 시간 갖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힘찬 박수로 까미를 소개합니다.
자, 까미, 까미.
자, 까미 인사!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다시 한번 인사!
박수, 박수.
까미가 인사했습니다. 까미가 저 우리 민성욱 씨,
자, 예.
자, 한번 봅시다. 내가 아무리 봐도 저는 군대가 방위 출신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내보다 좋은 유격대 나온 것 같아.
그래.
경례를 하는 거야, 경례.
경례, 야.
근데 왼손잡이인가 봐. 다시 한번, 자, 차렷!
아. 차렷.
엄마, 엄마야, 엄마야, 세상에. 그것도 할 줄 아네.
엄마야, 와서.
차렷 경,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아이고. 그 다음에 뭐요? 글찾기. 예.
글찾기.
여러분들 찍어주세요. 저기 있잖아.
자.
유기견 예방이란 글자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자, 어떤 글자? 여러분들이 찍어주세요. 시작.
자, 그럼 가운데 걸로 할까요?
아, 가만있어 봐.
아니, 그래.
또, 잠깐만. 뭐라고요? 견.
자, 맞네.
가운데 거 맞네. 딱 찍어놨는데, 자.
<laughs> 자, 그러면 견자.
아, 제가 역시 여자는 좀, 아까도 그 안 깨었나 보다.
박수, 박수, 박수. 야, 멋지다.
송 처음 봤습니까?
처음이야, 처음.
조금 이쪽으로 좀 주시죠.
네네.
그랬구나.
아이고.
처음 봤으니까 다시 합시다. 아, 저분 마이크 없어도 된대요. 이분이 마이크 없어도 된다고 하셔서 그랬습니다. 뭐야, 세상에 감독님이 또 계시네. <laughs> 예, 농담이야. 그래서 자, 사장님께서 자, 어떤 글씨 한번 찾아볼까? 자, 글씨 유기견 예방 중에서 안에 무슨 글씨? 유. 자, 우리 사모님이 유자 찾으랍니다. 보겠습니다.
유자? 어? 어머야, 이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뽀뽀 한번 해주세요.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든지. 가만있어 봐. 자, 한 번 더 할까요? 신기하네, 신기해. 우리가 전국적으로 10만 마리 이상 개를 키우다 버리고 그러는데 이놈이 그 유기견 출신이라는 거. 얘가 스타킹에까지 나와서 스타야. 왜 개들을 버리고 그러십니까? 우리가 저 이미자 씨 노래 꽃 한 송이 있죠? 여자는 남자가 버리니까 꽃을 꺾어서만 버리지는 말아야지, 이런 노래도 있어요. 자, 다시 갑시다. 자, 빠까미야 참 잘했어. 요번에 글씨는 자 이쪽에서 누가 보자. 어떤 분이, 자 우리 사모님 무슨 글씨 한번 찾아볼까? 큰 소리로. 뭐라고? 방 되게 좋아한다. 무슨 사랑방을 좋아하는지 사람들 전부 다 방을 좋아하시네. 자, 방입니다. 방? 이런 거 찍죠? <laughs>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쓰다듬만 주지 말고, 세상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신기한데 요번에는 이놈이 댄스를 한번 해보면서 별 재주를 한번 다 부려봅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박수가 있어야겠죠? 예. 아이치. 안녕. 자, 옆에서는 주문을 하지 마주셔서 중복됩니다. 저희 카메라 찍으실 분은 찍으세요. 네. 방송 콘텐츠비는 10만 원입니다. 하이.
샤.
자, 아이고 좋다. 그죠? 까미가 총을 맞았습니다. 5방 맞았습니다. 자, 어디를 맞았나요? 다시 한번 총 맞았는데 어디를 맞았어? 금방 다리 맞은 거 봤습니까? 절고 오네. 예.
빵! 두 방. 아, 또 총 맞았습니다. 우와, 자, 여러분, 까미가 또 어디를 총을 맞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총 맞았습니다. 근데 어디를 맞았을까? 아마 얘가 좀 총 맞은 데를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디를 맞았느냐? 기가 막히네. 다리 맞았습니다. <laughs> 이놈아, 너가 그렇게 상위 용사가 되고 싶냐? <laughs>
야, 근데 이런 좋은 모습을 보면서 1,000원짜리 하나가 없는데 어쩝니까? 안 해요?
자, 지금부터 까미가 여러분한테 재주를 부리면서 앞에 무엇을 그런지는 몰라요. 예, 까미가 귀엽다. 아, 참 잘하구나. 나도 우리 죽은 우리 유기견이 생각나. 집에는 또 유기견이 있는지 생각나시면 까미가 지나가면은 간식비라도 까미한테 이렇게 주시는 분이 계시길래, 자, 가보십시오. 아, 주기 싫은데 주지는 마시고, 근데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가깝게 자리를 했는데 너무 멀리 앉으셔가지고 강아지가 버려진 게가 되다 보니까 사람을 무서워해요. 멀리 못 갑니다. 이리로 나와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 얘는 또 우리 유튜브에 올려서 찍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식비 주시는 모습도 같이 찍혀지니까 뭐 서로 좋은 거 아니겠어요? 예, 여러분의 사랑을 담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뻐 예뻐. 갖다 놓고 그럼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 이놈이? 자, 인사 한번 합시다. 어디 또 있어. 예. 어이구, 저 어머니는 큰 거 나왔다. 야, 저리 가봐라. 어디 가니? 아, 봤다. 드디어. 어이구. 엄마야, 잘은 큰 걸 버리고 환장하네. 그 사람도 그런데, 이리 와, 까미야, 저거 들고 와. 야가 큰 거에는 되게 알레르기가 있네. 물고 와. 혹시 그 옆에 강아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맞아, 맞아. 아까도 그러더라.
뭐 말이 많노 그래.
까미야 했네. 까미야 했네. 저리 가라, 까미 물고 와. 까미 저리 가서 물고 와. 물고 와. 까미야.
까미야, 정신 차리거라. 얘가 이런 것만 보다가 저 큰 걸 보니까 아, 막 환장해버리네.
물고 와, 저리 가서 물고 와. 저리 가서 물고 와.
<laughs> 안 되겠다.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또 나가, 또 나가.
예, 예. 너 그러다 너 밥 없다. <laughs> <laughs> 누가 이런 걸 여기 버렸대. 아, 이게 방해가 되는구만. 한쪽으로 좀 치워주시고.
어머야, 영야다.
어이구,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저 어머니한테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 번 더.
이리 와, 이리 와.
야, 그래, 사람도 그래요. 야는 이게 필요 없어. 이게 필요 없어. 이제 알았는데, 이놈 마음을 알았어. 이놈이 아까 그러더라, 속으로 그러더라. 내가 다 번역해서 들었어. 뭐라고 하냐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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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laughs> 예, 이거는 너들이 가지면서 왜 나는 간식비 안 주, 아, 지 간식 달라고? 이야, 맞아. 민성욱 씨. 저거는 우리한테는 좋지, 지한테는 필요 없잖아. 그지? 근데 이놈아 돌려 생각하면 네가 임마 이걸 가지고 니만 먹는 거 산다 임마. <laughs> 예, 먹는 거, 어우, 고맙습니다. 자, 싹 주인 갖다 주고. 참 그 희한하네. 가지고 가서 나한테도 안 오고요. 꼭 우리 단장님한테만 가. 자, 이상한 놈이네. 맞죠? 신기하다, 그죠? 강아지 키웁니까, 집에?
아, 저기 우리 강아지가 몇 년 전에 가버려가지고 유기견이 되는 것 같아.
아직 없어요? 아이고, 그랬구나. 아, 집 나갔어요.
그렇지.
혹시 이놈 아닌가?
아니다.
<laughs>
<laughs>
아, 쟤 봤다. 아, 그러게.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까미한테. 자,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런 주인 없는 강아지들 여러분 그냥 무시하지 마시고 관심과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10회 유기견 예방 캠페인으로 사랑의 자선 콘서트를 우리 애플 공연장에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까미쇼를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 혹시 까미 인사 차렷 경례. 이 새끼 정신 차리고 차렷 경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까미쇼를 마치고 혹시 2부 중간에 또 혹시 오신 분 계시면은 끝 무렵에 또 한번 저 보여드릴 수도 있도록 하고요. 또 지금부터 다시 우리 또 제가 조금 쉬겠습니다. 마이크를 민성욱 씨한테 넘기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애당초 빈소리 민성욱 씨 마이크 잡아주세요.
자, 우리 그 송진영 우리 엔터테인먼트 대표님 진짜 수고 많았습니다. 단장님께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다음에 2부에 아주 멋진 가수를 초대했습니다. 지금 사실은 6시에 김해에서 공연이 있어요. 가는 도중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좀 우리 시민들한테 모습을 보여주고 가라라고 제가 부탁을 해서 금방 차에서 내려 중간에 내린 우리.